소등섬 차박하러 와가지고 소등섬 기도 왔어요. 동상이랑 왔는데 동상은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이러고 저희 자요. 어, 여기 장흥 쪽인데 머리 모르겠다. 아침에 일어나 봐야지 알지. 안동점집 도연산당 소등섬까지 왔습니다. 예. 저기가 소등섬이래요. 왔어요. <laughs> 어, 기분 좋다. 야, 바닷가 보이, 진짜 바다 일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되게 좋네. 어. 어, 햇빛도 되게 잘 보여요. 보이실래요? 여기. 음. 세수도 안 했어요. 어. 여기가 굴도 많다고 하고, 어, 아침에 갈 수 있는데? 그럼 나 저기 가서 기도해야지. 여기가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뱃일 나가면 빌고, 무탈하게 안녕 빌고, 신랑 돌아오게 빌고, 자식 위해서 빌고 막 그랬던 터라고 그래서 좋다고 그래서 여기 왔어요. 아침에 기도할 것 같아요. 저기가 소등섬이에요. 음. 새벽에 이렇게 기도 다니니까 기분 좋네. 우와, 하하. 도연산당 기도 왔어요. 아, 여기 소등섬 가는 중. 아, 삼각대가 손이 아프다. 손이 많이 아파. 왜? 유튜브 되고 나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손 근력 해야 되겠어요. 어깨 근력도, 손 근력 운동 많이 해야 되겠다. 음, 길이 이쁘다. 길 쪽으로 소등섬 가는 길. 야, 진짜 이쁜데? 날씨가 뿌여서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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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가 바닷물이 저기 되면은 되니까. 우리가 아침에 잠깐 보고 가는 게 점심시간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올 수 있어서 다행이다.
아침에 우리 잤던 데도 이쁘네. 빛이, 햇빛이 안 이뻐, 오늘은. 스모그가 많아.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니까. 여기서 영수증 버리는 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기는 집에서는 안 버릴 텐데. 뻘냄새 난다, 그치?
네.
응. 여기도 굴이 생겼어, 얘네들이. 미끄럽다? 음. 옛날에 이 석상을 모신 거는 어머니가 빌어서 저기 석상을 모셔놓은 것 같아. 진도에 가면 뽕할머니도 석상을 모셔놨거든.
네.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 그냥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 아닐까 싶다. 야, 이건 아니다. 무속인들 기도왔으면은 이러지 마세요. 어, 저 올리고 뭐 덜, 어, 이렇게 올려놨는데 나 이거 청소해야 될 것 같아. 이러면은 청소부터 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응, 됐어? 일출기도 왔는데 아, 보니까 여기는 그래도 깨끗이 관리 잘 되는데 무속인들이 기도한 거 흔적을 그냥 그대로 냅두고 가서 청소하고 기도했어요. 제가 무속인인 게 부끄러워요. 그럴 때마다. 제발 자기가 차려놓은 음식은 제발 좀 가져가세요. 천대받는다고 하지 말고 천대받을 짓을 안 하면은 괜찮은데 저렇게 하면 저거는 신령님 계신 자리가 아니라 그냥 잡신들 자리밖에 더 돼요. 여기서는 귀하게 여기고 잘 관리하는 곳 같은데 절대 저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일출기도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저 지금 보이는 햇빛이 안 보이는데 저쪽에 이렇게 기도하고 용, 용궁 기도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제가 무속인이지만은 마음이 아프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청소하고 관리하고 가려고 그래요. 바닷가 보이죠? 이렇게 이쁜 데를 요거도 먹을 짓을 하지 말아야지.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아니에요.